본문을 바탕으로 선한 목자의 인도를 받으십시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우리에게 익숙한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특별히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행복의 초대를 통해서 적은 분들이더라도 이 자리에 계속 참석하신 그분들의 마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정말 우리 하나님을 그들의 목자로 모셔드리면 얼마나 감사할까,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라는 그 괴테가 남긴 명언을 여러분들 모두가 아마 공감하실 것 같습니다. 땀 흘려 성실히 살아가는 것 정말 중요하지만 그것에 앞서 인생의 올바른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떻게 여러분은 지금 인생길을 올바른 방향으로 걸어가고 계십니까? 저마다 행복을 쫓아 열심히 살아가지만 정작 행복을 소유한 사람들은 참 적은 것 같습니다. 아, 저 정도면 정말 행복하겠다 싶은 분들도 막상 대화를 하다 보면 참 외적으로 드러나 보이는 것과는 달리 행복 지수가 매우 낮은 경우도 심심찮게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행복하다. 그런 행복감마저도 일시적인 것에 머물 때가 많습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행복, 영원한 행복이란 마치 파랑새처럼 영원히 가질 수 없는 그러한 가치로 여겨질 때가 많습니다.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말에 여러분이 동의하신다면 결국 인생의 참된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누구의 인도를 받는가에 따라 결정된다라는 주장에 여러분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에서 우리는 그야말로 충격적인 고백을 듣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만족의 지배가 아니라 결핍의 지배를 받으며 이 땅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확신에 찬 어조로 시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이 누구입니까? 잘 아시듯이 다윗입니다. 다윗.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노년에 이르러서 지난 날을 회고하며 지은 시다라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다윗은 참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지요.
삶의 희노애락을 경험했던 다윗이 인생 말년에 지난 삶을 돌아보면서 노래한 시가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이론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철저한 자기 경험에서 우러나온 내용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시인의 입에서 가장 먼저 터져나온 고백이 무엇입니까? 일 절 말씀 다시 보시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은 정말 깊은 말씀입니다. 차근차근 살펴나가야 할 텐데요. 우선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 시가, 이 시의 첫 단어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첫 단어는 바로 여호와입니다. 여호와. 다윗은 그의 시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죠. 나의 목자는 여호와이십니다라고 시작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에게는 여호와로 이 시를, <coughs> 이 시를 시작하는 것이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우리 모두에게도 중요한 신앙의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바로 나는 피조물일 뿐이다 라는 거죠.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다. 내가 기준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의 본질은 자기 중심성이라 하였지요. 죄로 인해 무너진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내가 기준이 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꾸 자기 경험을 먼저 말하고 싶고 나에게 좋았던 일, 나에게 나쁜 일인가 좋은 일인가, 그것이 우리 삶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버렸죠. 뭐 내가 없으면 이 세상이 어찌 되든 그게 내게 무슨 상관이란 말인가. 이런 태도는 사실은 죄로 인해서 무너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여겨지는 생각이다라는 거죠. 조금 더 생각해 보시지요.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시작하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바로 질서 때문입니다. 질서. 질서가 바로 세워져야 삶의 평안이 있습니다. 삶의 질서, 영적 질서는 우리 삶에 있어 우선순위가 바로 세워질 때 정립됩니다. 죄로 인해 깨어진 인간들은 끊임없이 모든 것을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고 나 중심으로 행동하는 것을 지극히 당연하게 여기게 되었죠.
하나님마저도 나를 위해 존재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어려움이 없고 일이 좀 잘 풀리고 이러면 우리는 아, 하나님 일 좀 요즘 제대로 하시네, 뭐 이렇게 반응을 하고, 내 삶에 크고 작은 어려움이 생기기만 하면 하나님 일 좀 제대로 하세요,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는 반응하기 쉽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우리 잘 되라고 존재하시는 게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영광 드러내라고 지음을 받은 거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생명에서 단절되어 버린 우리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새 생명을 주셨잖아요. 그 생명 주심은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이 되도록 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그런 사랑을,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참된 만족이 있는 삶의 출발점은 질서를 바로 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에서 우리 모두가 벗어나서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으로의 전환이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무엇이라 부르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렇게 부르고 있죠. 두 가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첫째, 여호와 하나님이 목자이시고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양입니다. 우리는 양이라고. 이것을 한시도 잊으면 안 됩니다. 왜요? 양이라는 동물은 목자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양은 자기 방어 능력이 거의 전무하다고 하지요. 뭐 뾰족한 뿔도 없고 고슴도치처럼 뭐 가시를 가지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발이 빠르냐? 엄청 느리죠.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양의 시력은 매우 나쁘다고 하죠. 그래서 전방 앞에 한 이, 삼 미터 정도 그 앞에 있는 물체를 겨우 분간할 수 있는 아주 나쁜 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 양은, 양이라는 동물은 스스로 살아갈 능력이 없는 그러한 동물로 여겨졌던 거죠. 이 땅의 동물들 중에 가장 먼저 멸종되어 버릴 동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양일 것이다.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목자가 없다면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중요한 분명한 사실을 한 가지 알려주지요. 양은 목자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 목자를 절대적으로 의존해야 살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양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골치 아픈 일이 하나 있습니다. 이 양이 잘하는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고집이 세다. 우리에게 양은 아주 친근하고 온순한 이미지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고대 근동에서 양이라는 이미지는 매우 부정적인 이미지였습니다. 양은 고집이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 잃은 양이라는 것은 어떤 은유적인 표현이 아니라 그 당시에 심심찮게 목격되는 장면이었다는 거예요. 왜요? 고집이 세니까 자기 가고 싶은 대로 자꾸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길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우리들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저마다 이게 행복의 길이지 라고 믿고서 그 길을 꾸역꾸역 걸어갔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 아니었습니까? 하나님 안이 아니라 하나님 밖에서 행복을 갈구하는 어리석고 고집 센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양은 목자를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목자 행세를 중단하는 겁니다. 목자 행세를 중단하고 우리 모두가 우리 주님을 내 인생의 참된 목자로 모셔드리고 그분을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여호와를 나의 목자라고 부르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하나님 아니라 내가 믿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 나의 목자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만나야 하는 겁니다. 같이 교회 좀 가자고 간절히 애원하는 아내에게 남편이 뭐랍니까? 당신 그래 열심히 다니는데 나는 당신 치맛자락만 붙들어도 천국 갈까 아이가. 그게 우스갯소리라고 그렇게 하기도 하죠. 그게 아닙니다. 그 누구의 신앙 고백이 아니라 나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죠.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라는 다윗의 고백에 믿음으로 아멘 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 질문에 여러분 대답을 망설이고 주저하신다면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아니면 혹시 우리 가운데 그런 분들이 계십니까? 와, 참 멋진 신앙 고백이로구나. 나도 이삼십 년 전에는 그랬더랬지.
나의 목자이셨지, 과거형은 곤란합니다. 우리 신앙의 시제는 늘 말씀드렸듯이 우리 신앙의 시제는 항상 현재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의 관계의 인생의 모든 것이 달려있음을 깨닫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고백하며 내가 주인된 삶, 내가 목자 행세하던 삶을 중단하고서 목자 되신 우리 하나님을 따라 걷는 복과 은혜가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모셔드리게 되면 우리 삶이 어떻게 될까요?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솔직히 내가 이런 고백, 진심 어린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참으로 행복한 인생 아니겠습니까? 성공한 인생이겠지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뭐 다윗은 왕이었으니까 무슨 부족함이 있었겠노? 여러분, 그게 아니죠. 사실 다윗은 결핍투성이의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단적인 예로 그는 어릴 적부터 부모님의 사랑을 그렇게 관심을 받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무엘 선지자가 왕으로 기름 부어 세우기 위해서 이새의 집을 찾았을 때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부르지도 않았다고요. 아비가 다윗을 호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뭐 실제로 다윗을 버렸다라는 뜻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리 큰 관심과 사랑을 경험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뿐이 아니죠. 다윗은 결혼 생활에 실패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의 배신을 받기도 했고 아들이 죽기도 했습니다. 장인의 미움을 받아서 십여 년을 광야에서 도망자의 삶을 살기도 했었죠. 그런 다윗이 인생 노년에 이르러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렇게 노래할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솔직히 여러분들은 만족하는 삶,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결핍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느끼는 행복의 크기는 내가 가진 소유의 크기에 절대 비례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물질은 유한하고 물질을 향한 우리의 그릇된 욕망은 무한하기 때문이죠. 돈 많이 버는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십시오. 돈이 늘 부족하다고 말합니다. 더 갖고 싶다고 말합니다. 우리도 그렇지요. 물질은 늘 부족하고 건강도 늘 부족하고 자식들을 봐도 좀 더 잘해줬으면 좋겠고 그런 아쉬운 마음이 들 때가 대부분 아닙니까? 모든 일에 부족함을 느끼고 결핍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이런 결핍의 삶에서 벗어나서 만족이 지배하는 삶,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바로 복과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고자 하는 그 믿음의 삶이 우리에게 열릴 때에 참된 만족의 삶이 우리 앞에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인간은 그렇게 지음받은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겨 먹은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할 때만 참된 평안과 만족을 누리게끔 그렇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우리의 외적인 조건이 채워지고 채워진다 하더라도 내가 만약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지 못하면 결코 그 인생에 참된 평안과 만족이 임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사랑과 신뢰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떤 세상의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풍성한 사랑의 관계 안에서 우리의 영혼이 소성될 때에 참된 만족이 임하게 되는 거죠. 제가 이렇게 하나님 영적인 관계, 신뢰의 관계 이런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어떤 현실적인 필요를 무시하시는 분이시다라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뭐라 하셨습니까? 공중 나는 새를 봐라. 들에 핀 백합화를 봐라. 하늘 아버지가 먹이시고 입히신다. 하물며 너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물며 너일까 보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이겠지요. 이 절 말씀 보십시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나님이 풀과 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그렇게 헤매는, 찾아 헤매는 목자처럼 우리의 삶의 현실적인 필요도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런 현실적인 문제도, 우리의 경제적인 문제도, 우리의 건강의 문제도, 우리의 관계적인 문제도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생각하고 풀어나가야 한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굳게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목자가 아니라 양입니다. 양의 삶은 목자가 책임지신다. 이 단순한 사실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십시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라고 말하고 있죠. 연구에 따르면 양은 스스로 눕지 않는다고 하죠. 적어도 두 가지 조건이 채워져야 그렇게 누울 수 있다라고 하는데요. 첫째는 지금 자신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을 안전한 환경에 있음을 느낄 때 누울 수 있다라고 합니다. 둘째, 양은 배가 충분히 불러야 누울 수 있다 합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양은 어리석기 때문에 한번 먹기 시작하면 우리말로 소위 짜구날 때까지 계속 먹는다고 하죠. 풀뿌리까지 다 파헤쳐 먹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렇게 만족을 모르고 자꾸 먹어대는 양을 목자가 어떻게 합니까? 끝이 동그랗게 굽은 지팡이로 목을 딱 끌어다가 많이 물어. 아니, 많이 물어가 아니죠. 많이 먹었다. 그만 물어. 제동을 거는 겁니다. 어쩌면 만족을 모르고 좀 더, 좀 더를 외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과 비슷한 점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목자는 제동을 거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양이 누웠다라고 말하지 않죠. 그가 나를 누이시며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께 원망 불평할 때가 있죠. 와, 하나님 좀 더 내가 잘 나갈 수 있었는데 그때 왜 막으셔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동을 거시는 것도 바로 목자가 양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할 때가 있죠. 시간이 흘러 세월이 흘러 뒤늦게 깨달을 때도 있겠죠. 목자의 인도하심은 우리의 삶을 제동 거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목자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참된 평안과 만족과 안식이 주어진다. 이 절 말씀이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저는 오늘 아주 단순한 신앙의 원리 한 가지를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내 인생은 나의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인생의 주인이라는 착각에서 하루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목자 행세하는 것을 중단하고서 양의 삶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인생의 제자리로 우리 모두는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나의 목자로 모셔드리고 목자의 인도하심에 내 삶을 맡기게 되면 누구나 부족함 없는 참된 만족의 삶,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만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우리 주님만이 우리가 어디로부터 왔고 어디로 가야 할지를 정확히 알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가끔 어릴 적 기억을 할 때가 있습니다. 기억이 날 때가 있습니다. 아주 어릴 때 어머니 등에 업혀가지고 집으로 가던 기억이 나던데, 컴컴한 캄캄한 밤에 갑자기 무서운 장면이 생각나가지고 얼굴을 어머니 등에 푹 파묻고 꽉 끌어안으면 그 두려운 마음이 사라지고 어김없이 어머니는 따뜻한 집으로 인도해 주셨더랬습니다. 지난 주일에 집에 가보니 제 막내 아들이 교회에서 씨아이피라고 기도하는 아이들 일정 그 기간 프로그램을 마치고 네 명의 아이들이 함께 작은 파티를 가졌, 열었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에 그냥 즐거운 시간을 가지면서 신앙적인 어떤 순서를 하나 진행했던 것 같은데요. 각자에게, 아이들에게 너희들에게 떠오르는 하나님 이미지를 가지고 뭘 작품을 만드는 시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아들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서 만들어 왔습니다. 이렇게 길도 그리고 거기다 인도하시는 하나님 글자도 써서 그렇게 작품을 만들어 왔습니다. 누나에 비해서 교회 활동이 매우 소극적이라서 제가 늘 마음이 쓰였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니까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정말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세월이 흘러가면서 저도 부모가 되고 살아가다 보니 내 목숨보다 귀한 자녀들이지만 뭐 자식들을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구나라는 것을 절감할 때가 있죠.
저도 얼마든지 등도 내어주고 최선을 다해서 아낌없이 주고픈 마음이 있지만 막상 뭐 자녀가 아프기만 해도 대신 아파줄 수도 없고 그들 곁에 언제나 곁에 머물면서 도와줄 수도 없겠다라는 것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러던 차에 인도하시는 하나님 스스로 생각해서 그렇게 만들어 왔으니 제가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제가 처음엔 장난스럽게 야, 니는 칭찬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말했다가 감사한 마음이 커져서 제가 눈을 들여다보며 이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인도해 주실 거야. 여러분, 우리 주님은 단 한 번도 어긋난 길로 인도해 보신 역사가 없는 분이십니다. 부모의 자식 사랑은 고귀하지만 때로는 자식들을 어긋난 길로 인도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사랑이라고 말하면서 지나고 보면 부모의 욕심일 경우로 드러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 주님의 방향 제시는 어긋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우리 주님은 올바른 길로 방향 제시만 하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전 존재를 던져서 그 생명의 길을 친히 내어주신 분이시기도 하죠. 그리고 그 복과 생명의 길을 우리가 걸을 수 있도록 우리 곁에서 우리를 붙들고 동행해 주시는 분이 바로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자신을 가리, 가리켜 말씀하셨죠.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 말씀대로 우리에게 참 생명과 참 평안과 만족을 주시기 위해 우리 구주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내 삶에, 여러분들의 삶에 목자로 모셔드리기만 한다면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좋으신 주님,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을 여러분 깊이 만나시고 여러분들의 삶을 믿음으로 맡겨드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삶에 참된 만족과 평안이 가득 채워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